해봐.
어? 왜 웃어요?
어, 왜 왜 웃지?
웃어요?
어, 왜 웃지?
아, 보여, 보여, 보여. 밑으로 해, 밑으로.
밑으로.
아, 왔어.
안 보여. 나는, 나는
아, 대박. 어? 뭐야?
오!
일 대일이네.
영자님.
널널하게 살고 있는데.
근데? 내가 모르는 거?
어, 레전드 아니야, 진짜?
광수야. 광수 맞네.
어머, 진짜? 어, 진짜야? 어머, 어떡해.
광수야!
광수야?
우와! 우와! 진짜야?
와! 지금 그냥 대충대충 뽑았는데 어제 그 멤버들이 다시 뭉치고 있어요.
하나, 둘, 셋.
오!
하나, 둘, 셋.
오! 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와,
뭐야, 이거?
와! 아, 추운데 나.
춥다 오늘 왔네?
음. 아, 근데 어제보다 나은 것 같아.
아, 맞아. 나도 어제보다 나은 것 같아.
오늘은 결혼 가치관에 따른 랜덤 데이트를 하겠습니다.
어?
진짜 의외다. 랜드한다고?
소름 돋아. 진짜?
신이 아니네요.
어떻게 맞추시려고? <clears throat> 외모했어요?
이순이?
네. 응. 이순이 나는 집안 됐어요.
집안?
네, 화목한 그 집안 그 분위기.
맞는 사람 매칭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그치. 그거에 맞는 이해가죠.
외모 좋고.
어, 외모 좋고 맞는 사람.
한번 열어보시고.
첫 입선 날에 솔로 남자분들 그 결혼 가치관을 저희가 알아봤다고 합니다.
아,
네, 그래가지고 네. 이게 이제 결혼 가치관이 통하는지 이거를 좀 조사를 했다고 해요.
음.
그래서 능력, 성격, 외모, 직업, 집안, 학벌 요소 중에서 일 위와 이 위를 작성하라고.
아. 아. 아, 여섯 개 본인이 생각하는 가치관 일, 이 위를 제출해라.
그렇죠.
아.
과연 이분들은 일 순위로 뭘 뽑았을지.
음.
그래서 그게 매칭이 되면은 자연스럽게 가치관이 맞기 때문에 데이트하셔라 라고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저는 결혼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가치관이 첫 번째는 성격이고요. 두 번째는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가장 중요시하는 것은 성격이고, 어, 그중에서도 가치관, 그리고 굽힐 줄 아는지 여부, 이거를 좀 중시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능력인데, 어, 세상과 조화롭게 살 수 있는 그런 능력과,
어, 다 비슷하네.
두 번째로는 직업을 봅니다.
어.
중요하죠.
두 번째로는 집안인데요. 집안이 좀 뭐 집안이 좋다 나쁘다 그것보다는 좀 화목한 집안이 좋아요.
아, 좀 또 그래도 좀 다양하게 나온 느낌도 있고 좀 공통된 게 있기도 하네요.
유니폼을 입고 할게요.
에?
유니폼.
와우.
유니폼을 입고 각 요, 어,
짝이다, 짝.
재밌겠다.
그 옷을 갈아입고 다시 모여주세요.
어. 네.
네.
와우.
우와. 오. 오. 어, 깔 귀여워.
나는 남자가 좋아.
모모한 남자가 좋아.
노골적인
잘생긴. 나는 남자가 좋아.
아니, 여기다가 뭐를 쓰는 거야?
난 여자가 좋아. 아,
아, 나는 어떤 여자가 좋아?
이제 가치관이 들어가는 거구나.
어떤
아.
아, 뒤에 이제 자기들이 골라놓은 거를 붙여놓습니다.
네.
결혼 가치관 일 순위 여러분들 등에 적혀 있습니다.
일 순위, 이 순위는?
아, 일 순위가
다 똑같은 거 아니야?
자, 여자분들 보여주세요, 남자들한테. 뒤돌아 쓰세요.
다섯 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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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방송용입니까?
내거 웃을 이유가 없는데?
다섯 개.
왜? 왜? 왜 웃어?
방송용입니까?
내거 웃을 이유가 없는데?
아니, 몽땅 똑같을 것 같아.
진심이야?
아,
압도적으로 역시나 성격입니다.
만장일치야.
예.
진심인데.
아니, 근데 우리도 웃을 거 보면?
뭐지?
그럴 수도 있지.
근데 완전 진심인데.
우리도 보여주면 웃을 것 같은데.
진짜로 붙인 거 맞을까?
근데 왜 날 선택 안 하셨지?
형이 성격, 성격을 안 보여줬잖아. 성격을 아무것도 안 보여줬잖아.
자, 남자분들 보여주세요.
아니, 뭐가 달라.
어? 어? 오! 어? 오! 완전 웬. 와, 혼자 다르네. 영호
외모가 좋은.
그래, 거야.
영호, 영호.
영호 씨가 솔직한 거야.
아, 영호님이 나 왜 첫, 첫인상 선택 안 했는지 알겠네.
나도. 나도.
아, 미치겠네.
여자분들 뒤돌아서 서보세요. 자, 이렇게.
저의 결혼 가치관은 첫 번째는 그 외모를 보고요. 그 왜냐하면 외적으로 뭐 끌리는 게 그 본능적으로 이제 끌리는 것이기 때문에 외모를 첫 번째로 생각을 하고.
어쨌든 여기서 이 와중에 방송 이미지나 기타 여러 것들을 무릅쓰고 가장 솔직하게 적어주신
갓 영호.
갓 영호.
갓이야, 갓.
어, 슈퍼데이트권?
슈퍼데이트?
슈퍼데이트권인가 보다.
진짜 대박이다.
외쳐.
어? 원하는?
어? 진짜?
외모가 가장 뛰어난 분 한번 골라주세요.
와.
와!
감개무량
맞았다.
와, 어, 기분 좋다 그러면 이거.
자기가 직접 데이트 상대를 고르네.
야,
선택하네.
와, 처, 처음 했던 게 이런 결과를.
걱정했는데.
아니 외모, 외모 지금 딱 보고 정하면 되지.
아니, 아니. 뭐, 형, 그냥 그런 모습 보이면 안 돼. 그냥.
아니 아니 알아서 해, 알았어. 난 얘기 안 할래.
그냥.
아 근데 이거 상처받을까 봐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네.
남아있는 사람 다섯 명이에요.
나랑 계속 연결 안 되니까 본인도 이제 다른 돌파 그냥 내 생각이에요. 그래서 첫 누가 자기 누가 자기를 첫 뽑았는지 되게 궁금해하더라고.
그래.
아, 아 너무 고민하면 안 돼요.
뭘 그렇게 고민을 해요?
결정했습니다.
오, 예.
결정했어요? 예, 결정했답니다. 자, 우리 영호 씨, 과연 그의 데이트 상대는요? 이제 첫 데이트거든. 구독정신 먹고.
안녕하세요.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예.
그렇지.
이거예요.
이제 가야 돼. 가야 돼.
영수 씨가 또, 아, 그래서 나 안 골랐군요. 이렇게 나오잖아. 가라는 거야.
가야 돼.
봐봐, 아닐 줄 알았어. 내가 말했잖아. 어제부터 계속 다른 사람 찾고 있었다고.
아 근데 저는 저는 오실 때 인사 안 한 게 그 쌍화탕 때처럼 약간 들어가 주세요 이럴까 봐 저 인사 안 했거든요.
영, 영숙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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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우니까.
그럴까요? 아, 근데 저한테 오실 줄 몰랐어.
네. 모르셨
형 한번 누구님 한번 불러주셔.
아, 영숙님 안녕하세요.
어, 영호님 안녕하세요.
미안합니다.
아, 뭐 어쩔 수 없죠.
룸메, 룸메야. 그의 표정은 룸메야.
이거
같은, 같은 방을 쓰던 정이.
<laughs> 같은 방을 쓰던 그가 그녀에게 갔다.
음. 또 착잡한 또
<laughs> 착잡한 표정 또 보여줘야지.
아 진짜? 어. 고민할 만했어 진짜.
어.
왜 그러나 했어.
고민만, 나도 고민만 할만했다고 생각해. 부럽다.
처음 여기 왔을 때 현숙님과 영숙님 이렇게 두 분이 제일 외적으로 그, 그 끌렸었고요. 두 분 다 이제 끌리는 분이었지만 어쨌든 선택을 바꾸는 거니까 좀 고민 많이 하고 선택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숙님께 한번 이제 어, 한번 얘기해보고 해보, 해봐야겠다라는 이제 생각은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기회가 와서 했, 했습니다.
결혼 가치관에 따른 랜덤 데이트. 여자분들 되돌아서 보여주세요.
아, 이제 이순위 공개합니다.
아.
이순위는 뭐, 이순위 다를 거예요. 그죠? 아, 집안 능력, 집안 능력, 외모, 직업.
음.
골고루네요.
다양하게 있네요. 집안과 능력과 외모.
자, 이제 남자분들하고 매칭이 좀 되는지 한번 봅시다.
아.
우와, 이렇게 달라?
어.
응?
집안.
조용하네.
그런 집.
다들 숙연해졌네.
그러니까.
자, 남자분들 뒤돌아서시면 되겠습니다.
오. 어, 재밌네.
골고루네요.
아.
이 순위부터 이제 가치관이 다양해집니다.
음.
예, 이 순위는 절대적인 거고.
숙연해진다.
아유.
생각이 많아진다.
신기하네.
비슷하다. 어.
두 번째로는 집안인데요.
두 번째로는 집안입니다.
이 순위는 집안 선택했습니다.
외모도 사실 남자니까 조금 중요하긴 합니다.
이거는 외모에서 이제 선한 인상을 가지신 분을 좋아합니다.
외모 중에 얼굴을 봅니다.
두 번째로는 능력인데 세상과 조화롭게 살 수 있는 능력.
이 번은 능력입니다.
두 번째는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자기 일을 좋아하시고 미래 계획이 있으신 분.
두 번째로는 어, 전문적인 어, 직업을 갖고 계신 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성격이고요. 뭐 아무래도 뭐 성격이 잘 맞아야 재밌고.
자, 이제 랜덤 선택으로 갑니다.
두 가지 결혼 가치관을 이제 다 아셨어요, 그죠? 그 아시는 바탕으로 한번 어, 또 데이트를 해보시고 어, 탐구를 해보세요. 여기는 여자 이름이 적혀 있고 여기는 남자 이름이 적혀 있는데 둘 중에 하나, 여자가 고를지 남자가 고를지.
가위바위보로.
무작위다.
아.
아.
어쨌든 하나만 뽑으면 딴 것도 뽑히는 거니까 가위바위보로 정하지 뭐.
아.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어, 가위바위보 이긴 팀.
아, 가위바위보 자신 없는데.
가위바위보.
아, 약간 천천히 내시는데?
가위바위보.
와.
와, 젖었어.
아!
어허.
역순으로.
그 역순, 역순.
마음대로 그냥 뭐.
역순, 역순, 네? 네, 상관없어요.
어차피 랜덤이니까 뭐.
역수님 나와주세요.
떨린다.
오.
센터, 센터.
오.
센터.
네.
센터. 오.
비주얼은 센터지.
저기 앞에만 앞에만 보여줘요. 앞에.
어, 그러자, 그러자.
앞에만.
어? 왜 웃어요?
어, 왜 웃어요? 왜 웃지? 어, 왜 웃지?
아, 보여, 보여, 보여. 밑으로 해, 밑으로.
밑으로 해, 밑으로.
아, 봤어.
안 보여. 나는 나는
대박.
진짜 좋아한다.
어! 우와! 이거 운명인데?
그러니까 이러면 또 달라지지.
어, 진짜요?
아니, 이거는 쐐기인데요?
아, 딴, 아, 나 별로 안 좋은데, 진짜.
근데 랜덤인데 좀 아쉬워.
어, 맞아. 다시 뽑아, 다시
영수, 영수.
영수다, 영수.
아, 영수님이 맞네.
아, 우리가 옆으로 이렇게 서 있어요.
이 정도면 운명이다, 운명.
키즈나.
야, 이거 꾼의 일확률이야. 이게 그림이 이렇게 되냐.
떨려.
이 정도면 운명이다, 운명.
어? 봤다.
어? 그쵸.
오! 일 대 일이네.
이제 드디어 일 대 일.
시옷이었어. 시옷이 유일하게 한 개밖에 없거든. 쌍철? 음, 쌍철?
상철인 것 같은데.
맞다니까.
이거 하려고 했는데.
쌍철.
영찬.
랄랄하게 생겼는데.
영철이야? 오! 이거 뭐야, 랜덤인데 막, 와, 하늘이 막 점지는 거 같네.
오!
어, 이거, 너, 이거.
찢었어.
어, 좋아, 좋아.
어, 좋지, 좋지.
좋네.
레전드야.
광수?
레전드 기수대.
삼분의 일인데?
어.
광수인데? 내가 모르는 거?
어, 레전드 아니야, 진짜?
광수야. 광수 맞네.
어머, 진짜? 어, 진짜야? 어, 어떡해.
광수야!
광수야?
와!
진짜야?
와! 지금 그냥 대충대충 뽑았는데 어제 그 멤버들이 다시 뭉치고 있어.
우리 기수 이거 뭐야? 맞아, 이거 진짜 레전드 아니야?
약간 주작 아니야?
어, 이거 진짜 대박.
주작 아니야?
진짜 대박.
이거 랜덤 데이트라. 와, 뭐야?
어떡해, 나 너무 부담스러워.
그러니까.
완전 깍두기
어떻게 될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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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어?
영식?
누굴까? 어, 그럼 이건 약간 운명?
와, 진짜 대박 아니야?
내가 눈이 좋아.
아, 오늘.
내가 눈이 좋아.
어? 어디야? 아, 어, 어디서 모르겠는데 누구야?
봐봐.
어, 근데 누구야?
가세요.
설마 영식일까?
어, 어, 철저해.
다시 제외했어.
철저하다.
영.
근데 왜 안 가르쳐줘?
영식?
근데
뭔데 그래?
진짜.
왜 안
에이, 진짜.
막히고 기가 막히고.
이거 랜덤이 아니야.
뭐야, 이거 슬로우로 잡아.
여기
이번에 주인공.
어? 어? 하나, 둘, 셋 하면 할까?
이거 내가 궁금해. 않을까?
잠깐 이거 보이게 해야 되니까.
하나, 둘, 셋.
오!
하나, 둘, 셋.
오!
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와, 뭐야 이거?
와! 와. 이거 저분들 데리고 로또 번호 하나씩 뽑으러 가면
이거는 이렇게 맞출 수가 없잖아.
이거는, 이거는 진짜 사랑신이 왔다고 보면 돼요. 이거는 인간이 할 수 있는 그게 영역이 아닙니다. 이제 여러분들 인정해 주세요. 사랑신이 있다 이거야. 이게 있어.
어떻게 된 거지?
날이네요.
아, 그, 그러네.
제 제일 랜덤.
아니, 어제 데이트했던 사람들이 거의
어제 영회인데 어, 오늘.
어, 그, 그, 그러네.
아, 잘, 잘 뽑으셨네.
오늘, 오늘, 오늘을 위해서 이제.
아, 제가 잘 뽑은 거 아니에요?
아,
잘 뽑은 것 같아요.
아,
아, 어제
아, 아,
아, 이게 어떻게 랜덤이야. 맞춤 데이트.
어.
Better dreams, better lives, better in due time. That's just the way.
I am solo. S B S plus minus A I D solo. Yeah.